이제 내일부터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가 시작이 될 텐데, 물론 모든 순서라든지 내용은 연휴 새벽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한 주간만이라도 좀 영적인 긴장을 회복해서 새벽을 깨웠으면 참 좋겠고, 많이 나오지 마시고 전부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예배를 마치고 나가면 이제 1층에 지금 헌혈을 고난주간을 기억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까 3부 마치고 통계를 물어봤더니 이 많은 성도들 가운데 50분밖에 동참하지 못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나 돈 없어요 이 말은 되는데 나 피 없어요 이 말은 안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건강하신 분들, 약한 분들은 하지 마시고 마음이 있고 건강하신 분들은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제 히브리서 6장을 가능하면 마치려고 하는데, 지금 설교 시간이 아무리 길게 잡아도 지금 십몇 분밖에 남지 않았네요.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십시다. 하필 오늘 히브리서 6장의 주제가 가장 긴 역사를 가지고 논쟁 중에 있는 예민한 신학의 주제가 오늘 본문에 담아져 있어요. 초점은 이겁니다. 구원받고도 타락하면 그 구원이 취소될 수 있는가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인본주의와 또는 신본주의 양대 산맥 간의 논쟁이기도 하고, 또 알미니안주의와 또 칼빈주의의 오랜 싸움의 쟁점이 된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이 이렇게 만만치 않지만 성령께서 지혜를 주시면 쉽게 어린아이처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 우선 4절을 좀 보십시다. 성도들의 몇 가지 상태를 소개하는데, 첫째, 한 번 빛을 받고, 이건 구원을 얘기해요. 구원의 빛을 받는 거죠. 두 번째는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이 하늘의 은사를 맛봤다는 말은 순례 중이던 구약의 광야의 성도들이 매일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경험했습니다. 이게 맛보고라는 말이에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히브리 기자가 그 출애굽 여정의 성도들을 염두에 둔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자, 여러분 민수기에 보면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시간이 짧기 때문에 본문을 일일이 다 열거해 주진 못하더라도 민수기에 보면 70인 장로들이 성령을 받아요. 그리고 다른 지도자들도 성령을 받고 막 예언을 하니까 한 사람이 겁이 나서 모세에게 달려와서 이거 좀 말려주세요 그래요. 그러니까 모세가 반대로 얘기를 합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성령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구약의 백성들이 그 경험이 있어요. 성령을 받고 참여한 바가 되고. 네 번째는요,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여기 이미 들은 복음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말씀. 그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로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내세의 능력이라는 것은 신령한 모든 경험이죠. 우리 지난주 의의 말씀을 뭐하라고 돼 있죠? 경험하라. 이 맛보고라는 말이 그 경험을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로 묘사한 성도의 상태는 분명 구원을 얻은 자입니다. 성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다음 구절입니다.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다. 자, 이제 심각해지죠. 그러면 이 말은 문자 그대로 이해를 갖자면 이런 뜻이 되기도 하는 것처럼 들려집니다. 구원받고도 죄지면 구원에서 취소되거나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돼요. 맞죠? 아니, 뭘 주저하세요? 맞죠? 예. 그럼 이제 이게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고 바로 이제 내 문제가 돼요. 내 문제. 지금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의 직접적인 문제가 됩니다. 왜? 저나 여러분들이나 사실 하나님이 덮어주고 감추어서 그렇지 그 실상이 들추어지면 도무지 구원받은 백성다운 삶에서 많이 동떨어져 있잖아요. 아닌 척하고 앉아있지만 피차가 그렇잖아요. 야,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 구원도 그러면 취소될 수 있다는 이야기인가? 라고 비춰집니다. 그래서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좀 우리는 첫째, 신학적 관점에서 풀면 해석이 안 됩니다. 이걸 목회적 관점에서 풀어야 돼요. 이유는 우리가 히브리서를 시작할 때 몇 주 되긴 했어도 서론 시간에 히브리 기자가 이 서신을 쓴 목적이 있었다 그랬어요. 두 가지 이유가 있었다고 했는데 그 첫 번째 목적이 뭐냐면 로마 제국하에 흩어져 있던 히브리인들에게 두 가지 위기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물리적 핍박이 있었어요. 로마의 황제가 황제 숭배 사상을 주창하면서 그 제국 아래 있던 모든 시민들이 가이사가 주님이십니다라는 신앙과 고백을 가져야만 경제 구조에서 사회 메커니즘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시스템을 만들어 버렸어요. 이제 그 고백을 거절하는 자에게는 아주 혹독하고 무서운 압박과 핍박이 물리적으로까지, 심지어는 신체적인 고난까지 가해지곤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견딜 수 있었는데 더 힘들었던 것은 본토인들의 공격이었어요. 그들은 정통 율법주의와 모세와 아브라함을 국부적인 존재로 믿고 그 율법을 따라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붙들고 있는 신학의 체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본토에서 이 흩어져 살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동료들에게 가혹한 맹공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믿는 그 예수는 잘못된 거다. 그리스도가 어떻게 나사렛에서 날 수가 있고 어떻게 십자가에서 그 모욕적인 죽음을 죽을 수 있느냐. 돌아와라. 회귀의 권유가 무섭게 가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영적으로 물리적으로 이 위기에 히브리 독자들은 지금 얹어져 있어요. 흔들릴까요? 흔들리지 않을까요? 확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배교의 위험에 빠진 거예요. 지금 그런 독자들에게 이 글을 쓰고 있다는 걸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 히브리 기자가 이것을 신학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목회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그 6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자, 여러분, 이 무슨 말일까요? 제가 예증을 하나 들게요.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집에 아주 말 안 듣는, 정말 생긴 것부터 질리게 생긴 아들 하나가 있다고 합시다. 아들 하나가, 절대 저희 집 얘기는 아니에요. 만약에 그런 아들이 하나 있다 합시다. 아버지 주머니에서 돈도 가끔씩 훔치고 또 툭하면 가출하고 조금 눈에 안 보인다 하면 경찰서에서 연락 오고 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이 아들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근데 우리 한국 부모들이 보통 그 사랑의 표현을 대체적으로 극단적으로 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극단적으로 해요. 이럴 수 있죠. 어느 날 아들을 불러요. 너 어떻게 계속 그렇게 살래? 도저히 아버지가 더 이상은 못 보겠다. 너하고 나하고 호적 정리하자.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근데 그게 진짜 아버지 마음일까요? 그렇게 알아들을 바보 같은 아들은 없을 거예요. 그렇게 극단적인 표현 속에는 사실 더 강렬한 아버지의 애잔한 아들을 향한 마음을 감추어 놓고 있는 거죠. 너 정 그렇게 살려면 들어오지 마. 나가 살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아들을 정말 집 밖으로 내보내는 게 아버지의 마음일 수는 없잖아요. 그런 거예요. 자, 여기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다. 이게 뭐냐면 수사법이라는 얘기예요. 누구를 향한? 비침을 받고 성령의 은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흔들리지 말 것을 계속 흔들리고 있으니까, 세상이 그들을 가만두지 않으니까 그들이 지금 배교의 위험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이 모든 단어나 문법이 철저히 배교의 위험에 빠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에게 강력한 이끄는 권고의 반어법이 수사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타락한 자들은 예를 들면 너 정 그런 식으로 하면 부자지간의 인연 끊자. 피를 나눈 내 유전자가 섞여 있는 그 아들인데 어떻게 인연이 끊겨요? 그렇다고 인연이 끊깁니까? 물리적으로? 그건 안 되는 문제 아니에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자, 이것을 성경 기자가 두 가지 예증을 들었어요. 7절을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7절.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8절 다 같이 시작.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여러분, 이 두 절은 오늘 이 본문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근거가 됩니다. 여기 밭에 관한 비유가 등장을 하는데 사실 이 비유는 구약의 선지자들도 많이 설명을 했었고, 특별히 예수님도 이 비유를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우리 보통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기억을 갖고 있죠. 밭에 씨를 뿌리러 나갔어요. 근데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고 돌짝밭에 떨어지고 가시밭에 떨어져요. 그리고 또 한 씨는 옥토에 떨어졌어요. 우리는 옥토에 떨어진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아니 왜 씨를 길가에다 뿌립니까? 왜 씨를 돌짝밭에다 뿌립니까? 씨가 걸어서 글로 갔나요? 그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인들의 농사법을 이해해야 돼요. 히브리인들은 제일 먼저 아무데나 막 뿌립니다, 씨를. 그래서 길에도 떨어져요. 돌짝밭에도 떨어져요. 그리고 나서 밭을 갑니다. 땅을 갈아엎어요. 그리고 그 갈아엎어지는 거기에 떨어진 씨가 부드러운 땅으로 변한 그 소위 옥토라는 땅에서 발아하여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죠. 이 씨 뿌리는 자는 누구죠? 농부이신 아버지예요. 그럼 이 씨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겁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밭은 원래부터 옥토가 아니에요. 똑같은 씨를 싹 틔울 수 없는 땅이었지만 갈아엎어짐으로써 뭐가 된 겁니까? 옥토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 모든 과정을 누가 홀로 하신 역사입니까? 아버지께서 홀로 하신 역사예요. 우리 구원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8절을 보십시다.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뭐가 된다고 돼 있죠? 불사름이 된다고 돼 있어요. 성경에는 불이 갖는 기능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 기능은 정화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기능은 심판의 모드로 쓰일 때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느 기능으로 나타났습니까? 심판의 기능으로 나타났어요. 그렇다면 이 핵심 메시지는 구원에 관한 문제예요. 과연 구원이 타락했다고 취소될 수 있는가? 첫째는 취소될 수 없다. 여기 타락이라는 주제는 왜 등장을 했을까? 오히려 더 강렬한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낸 수사적 반어법이에요. 이해가 되죠? 그리고 또 하나의 예를 듭니다. 13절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자, 앞을 보실까요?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서 약속을 보았대요. 약속을 받았대요. 약속을 만졌대요. 근데 한번 우리 따져봅시다. 아브라함이 오래 참았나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참지 못해서 덜커덕 누구를 생산합니까? 이스마엘을 생산해요. 그런 아브라함을 사실은 누가 참은 겁니까? 아브라함이 참은 거예요? 하나님이 참은 거예요? 하나님이 참았죠. 성경을 보세요. 계속 자기 아내를 팔아먹으려고 그러고 속이고 거짓말하고 실수하고 못 기다리고 불순종하고 넘어졌던 존재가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에요. 오히려 하나님이 참았어요. 그런데 그 모든 은혜의 공로를 지금 신약의 은총의 기준에서는 누구에게 그 공과를 다 돌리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원래 그런 거예요. 우리 어린애기 낳아가지고 걸음마를 떼기까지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의 얼마나 많은 지새우는 밤이 있었고 흘리는 땀, 눈물이 있었습니까? 그리고 어느 날 아기가 뒤뚱하면서 한 걸음을 스스로 내딛는 순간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입에서는 뭐가 터지죠? 어휴, 우리 태근이 착해, 착해, 훌륭해, 잘했어. 그 모든 공로를 누구에게 돌려줍니까? 애기에게 돌려줘요. 지가 한 게 뭐 있다고? 밥 먹고 똥 싼 것밖에 더 있어요, 애기가? 툭 하면 감기 걸리고 아프고 그놈을 밤 1시고 2시고 들쳤고 뛰는 게 몇 번이었어요. 그런데 모든 공로는 애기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은총의 시각이라고 말합니다. 누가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으십니까? 또 성경을 보세요. 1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습니다.
18절 다 같이 시작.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앞에 있는 소망을 위하여 달려가는 나그네들에게 뭘 받게 하기 위해서 안위. 결코 하나님께서 한번 구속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절대 놓지 않는다. 끝까지 붙들고 그 견고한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사랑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에 보면 6장을 한번 띄워주실까요? 요한복음 6장 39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40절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구원이 우리가 시작한 구원이라면 타락의 여부에 따라서 취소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구원을 누가 시작하신 겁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밭의 비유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예증을 통해서 성경 기자가 확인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무엇이 여러분들을 혼란케 만들고 두렵게 만들고 공고하게 만들고 좌절케 합니까? 뻔뻔스럽겠지만 무너진 자리에서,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는 게 신앙입니다. 믿습니까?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또 한 주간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든 3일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 일어나십시다. 우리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은 큰 죄악에서 건지신, 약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다해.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머리 숙여 함께 기도할 제목은 오늘 성찬을 나누며 마음에 품었던 순종키로 작정했던 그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합시다. 우리의 가는 순례길에 수많은 풍랑 바람을 맞지만 끝까지 견고히 우리의 인생을 고향집까지 인도하실 그 주님을 붙들고 기도합시다. 또 한 주간 고난주간 속에 우리는 새벽을 깨우기로 약속하여 서 있습니다. 한 주간 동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부른 다음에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